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아, 절망한 사람에게는 새로운 사명이 필요합니다. 엘리야의 한탄을 들은 하나님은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크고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이 지나간 후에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은 불과 같이 강력한 모습으로 역사하시기도 하지만 마음이 상한 자를 위해서는 세미한 소리로 부르시며 위로하시기도 합니다. 이세벨로 인해서 절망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아합 가문의 멸망을 준비하는 역할을 맡겨주시는데요. 이 일을 위해서 하사엘과 예후 또 엘리사를 준비시키라고 명하십니다. 새로운 사명과 바알을 따르지 않은 거룩한 칠천 명에 대한 말씀은 엘리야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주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아, 이것들을 완수할 수 있도록 또 도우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그 사명이 중요한 하나님의 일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받은 엘리야는 호렙산을 떠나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열두 겨릿소, 스물네 마리의 소를 얘기하는데요. 이 열두 겨릿소와 함께 밭일을 하는 엘리사는 열두 번째 겨릿소를 몰면서 쟁기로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아, 이것은 마을 사람들과 공동으로 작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엘리야는 자신의 가죽 겉옷을 엘리사에게 던집니다. 이는 자신의 후계자가 되라는 의미이지요. 엘리사는 그 의미를 깨닫고 자신의 부모에게 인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엘리사는 돌아가서 자신의 재산인 한 겨릿소를 잡고 기구를 불사르는 등 과거의 일을 모두 정리하고 엘리야를 따라 나섭니다. 전적인 헌신에는 단호한 결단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저와 여러분 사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결단과 용기 없는 모습이 있는가 좀 돌아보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결단하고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